팬들이 말하는 걸그룹 중 예능 흑역사 최다 보유자가 바로 한승연 씨예요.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요. 본인 이거 알고 있었어요? 최다 보유자인지.
이제 한창 제가 예능을 많이 했을 때는 이제 나의 예쁨보다는 이제 순간의 그 시청률과
아,
너무 내려놨어. 한승연 씨 너무 내려놨어요.
제가 아낌없이 저를 다 드렸죠.
우리 대한민국 예능사에 한승연 씨가 미친 영향을 그 정도예요.
그 정도예요? 영향이 있어요?
영향이 있죠. 예능에 정말 미친 영향을 영상으로 준비해봤습니다. 네? 보겠습니다.
봐야죠. 이건 봐야죠. 계속 봐야 돼. 어머나. 아, 맞아. 데뷔 무대요? 아, 귀여워. 이게 몇 살 때죠?
저게 21살.
이게
네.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아이돌이 되자 청춘 버라이어티 꽃다발.
꽃다발. 꽃다발.
제발.
왜요, 꽃다발.
설정 사진을 찍으라고 그랬어요. 좀 이슈가 될 만한.
사실 뭐 노골적으로 검색을 한번 올라가 보자 라고 저희가 주문 제작을 좀 드렸죠.
진짜.
저는 진짜 이거
씨 아니었구나.
다음 사진 보죠. 다음 사진 또 보죠.
앞서간 게 뭐지?
아이고.
앞서간다. 와. 야, 이거는 거의 개그맨인데. 아, 이거.
아, 이거 유명한 영상이에요. 유명한 영상. 바로 일어나서, 바로 일어나서.
북치기 개인기가 있어요. 북치기, 박치기, 골룸 흉내, 모기 소리.
와, 많다.
어?
하나, 둘, 셋, 나봐! 6 더하기 6은? 귀요미!
한승연 씨.
뭐 이 정도 가지고. 그 아까 엽기 사진은 좀 과하던데.
그거는 그게 모두에게 찍어오라 그랬어요. 그때 그게 유행이었어요.
네, 맞아요. 한때 있었어요, 그럴 때가.
심지어 저게 샵에서 찍은 거예요.
우리 개그맨들은 인정하지.
감사합니다.
너무 인정하죠. 그리고 그 넘어진 거 있잖아요.
네.
누가 밀었어요? 뭐 어떻게 된 거예요?
아니에요. 그게 워커 힐을 신고 있었는데 반대쪽 신발 리본에 이 힐이 이렇게 꼽힌 거예요. 춤을 추다가 이게 너풀거려서 전날 방송 끝나고 사무실 올라갔는데 기립박수 받았어요.
그래.
나 이 짤 많이 봤어요.
몇 년간 특집 방송분 확보하셨다고.
네.
진짜로 연말마다 저 영상이 몇 년 동안 나왔어요.
맞아, 유명한 영상이에요.
근데 저거 너무 웃기잖아요?
나 프로야. 나 프로야. 이거 누가 넘어졌지 이거? 이거 예능신이 좋은 거야. 넘어지만 하네.
그래서.